정부가 침체된 농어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농림지역 내 단독주택 건축 규제를 완화합니다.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도 농촌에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허용해 생활인구 유입을 늘린다는 구상인데요. 이 밖에도 농공단지 건폐율 제한을 완화하는 등 농촌 활성화를 위한 제도들이 대거 시행됩니다. 박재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정부가 농어민이 아닌 일반인도 농림지역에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규제를 대폭 완화합니다. 평일엔 도시, 주말엔 농촌을 찾는 오도 이촌이나 귀농 귀촌을 유도해 침체된 농어촌 지역의 생활인구를 늘리기 위한 방안입니다. 국토교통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이 이십사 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. 개정안에 따르면 보전산지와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한 농림지역에서 국민 누구나 부지면적 천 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됩니다. 그간 농어민이 아닌 일반인은 전체 농림지역 중 농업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곳에서만 단독주택 건축이 허용됐습니다. 국토부는 이번 개정으로 규제가 완화된 농림지역이 전국 약 백사십만 개 필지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.
오백칠십삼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저희가 추산을 하고 있는데요. 아마 서울 면적이 육백오 제곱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그보다 조금 더 적은 면적으로 추산이 되고 전국에 약 백사십만 개 정도 필지가 완화 대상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
농공단지 건폐율 상한도 완화됩니다. 기존에는 건폐율이 일률적으로 칠십 퍼센트로 제한됐으나 앞으로 도로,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을 갖추거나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친 경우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허용할 방침입니다. 이를 통해 기업들은 부지를 추가 매입하지 않고도 설비를 증설할 수 있어 지역 내 기업 활동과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팔십 퍼센트까지 완화를 하게 되면 입주 기업이 공장 부지를 추가 구매하지 않고도 생산시설 증대가 가능해지고 저장 공간을 추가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.
농촌마을에는 공장이나 대형 축사 입지를 제한하는 보호 취락지구가 새로 도입됩니다. 보호 취락지구에선 자연체험장 등 관광휴게시설을 설치해 마을의 수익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개정안은 공포 즉시 시행되며 보호 취락지구 제도는 공포 삼 개월 후 적용될 예정입니다. 엔비에스 박재희입니다.